자, 8강의 3번 진행해 봅시다. 아마 이번 영상에서도 두 개, 3번, 4번 이렇게 두 개를 할 것 같습니다. 자, 해보면 자, something extraordinary happened to Danny London. 데니 런던이라는 건 사람 이름인 것 같아. 그래서 something extraordinary 하는 부분을 주어로 잡아보자. 자, extraordinary는 특이한이란 뜻이야. 그래서 something extraordinary, 뭐 특이한 것, 특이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요 사람에게 발생했습니다. 자, 이 사람이 누구냐? 자, 이 사람은 15살 아마추어 복서야. 복서는 이제 복싱 선수라는 뜻이라고 보시면 되겠지. 자, 간단하게 어법 얘기 한번 해볼게. 자, 여기서 15-year-old라는 말이 15살인 이란 뜻이거든. 근데 이렇게 하이픈, 이렇게 옆으로 찍찍 긋는 거 있지. 이걸 하이픈이라고 하는데 하이픈으로 표시할 때는 S 안 씁니다. 알겠지? 자, 다음 문장. Born deaf, he had lived his whole life without hearing a single sound. 자, 보시면 봐봐. 얘가 이제 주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had lived를 동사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pp가 등장을 했거든. 그러면 이제 주어 동사 쓰고 콤마 찍고 문장 맨 앞에 pp가 나왔으니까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건 아, 이거 분사 구문이겠다 라는 생각을 가장 먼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뭐 분사 구문에 맞게 해석을 해보면 귀머거리로 태어났기 때문에 정도가 맞는 것 같아. 때문에. 좀 자리가 좀 모자라긴 한데 잘 봐봐. 자, 귀머거리로 태어났기 때문에 그는 인생 전체를 살았어. 한 단어도 듣지 못한 채로 인생 전체를 살았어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근데 이거를 분사로 봐도 괜찮을 것 같아. 글씨 잘 보이려나 모르겠다. 분사로 봐도 괜찮을 것 같거든. 그럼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귀머거리로 태어난이라고 해석을 하겠지. 글씨 잘 보이려나? 자, PP 분사 구문으로 만약에 본다면 귀머거리로 태어났기 때문에, 분사로 해석한다면 귀머거리로 태어난 그는 인생을 살았다. 이렇게 가는 거거든. 이거 우리 문답지 할 때도 한번 했던 걸로 내가 기억을 하는데 문장에서 모양 자체가 분사 구문이라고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그 형태일 때 분사로 해석하는 게 자연스러운 경우도 있어. 그리고 내가 볼 때 얘는 둘 다 괜찮은 것 같아. 분사도 나쁘지 않고 분사 구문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알겠지? 그래서 만약에 학교 시험에서 이거 분사 구문이냐 분사냐를 구분하라고 문제 내면 어떡하지라는 고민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거는 안 물어볼 거야. 거기까지는 안 물어봐. 그냥 분사 구문으로 한번 해석해 볼게. 자, 귀머거리로 태어났기 때문에 그는 인생을 살았어. 단어 하나도 하나, 아, 단어 하나랜다. 하나의 소리도 듣지 못한 채로 인생 전체를 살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 자, 얘기가 좀 길어졌고. 자, 이번에 다른 얘기 한번 해볼게. 여기 had PP가 쓰였지. had PP. 우리 뭐 과거 완료라고 부르는 그건데 자, 과거 완료는 일반적으로는 과거보다 과거에 일어난 일을 얘기할 때 과거 완료를 쓴다라고 하잖아. 그치? 자, 여기서 첫 번째 문장에 보면은 특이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라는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 사람은 인생 전체를 살아온 게 그 전에 있었던 일인 거 알겠어? 특이한 일이 발생했어. 근데 그 특이한 일이 발생하기 전에 인생을 살아온 거잖아. 그러니까 과거보다 과거가 맞네. 그러니까 had PP가 맞네 라고 생각하면 좋겠다는 겁니다. 자, 좀 지울게. 안 보이니까. 자, however, 하지만 one night in 1929, 1929년 어느 날 밤에 he was deep into the second round of a fight. 그는 이제 fight는 복싱하는 걸 말하는 걸 거고 second round는 뭐 복싱 경기의 2라운드 정도가 되겠지. 자, deep into는 뭐 지금 2라운드가 한창 진행 중이다라고 해석해도 괜찮고 열중하고 있다라고 해석해도 괜찮고 뭐 좋을 거로 하십시오. 자, 어느 날 밤에 2라운드가 한창 진행 중이었고 몰두하고 있었어. 열중하고 있었어. 뭐 할 때? He was struck on his right temple. 그가 오른쪽 관자놀이를 맞았을 때 뭐에 의해서? 상대방의 글러브에 의해서라고 해석하실 수 있겠고요. 자, 여기 수동태지. 맞은 거지. 그러니까 수동태 썼겠다. 자, a few seconds later. 몇 초가 지나고 나서 벨이 울렸다. To end the round. 그 라운드를, 2라운드를 끝내기 위해 벨이 울렸습니다 라고 해석하실 수 있겠고, 저기 밑줄 한 번만 쳐보자. 자, a few 셀 수 있을 때 쓰는 거지. seconds니까. 초는 셀 수 있잖아. 1초, 2초. 그러니까 a little 아니고 a few를 썼구나 라고 하는 어법. 뭐 어려운 거 없지. 그냥 다 우리가 어디서 들어봤던 어법들이 조합되어 있는 형태의 지문인 거고. 자, 다음 거 보자. 자, shocked. Danny turned toward the iron bell. 자, 여기서 데니가 주어, turned 동사, 자, 여기 분사 구문. 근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분사로 해석해도 괜찮아. 그러니까 이 지문 속에 등장하는 분사 구문 두 개가 특이하게도 두 개 다 되네. 분사 구문도 괜찮고 분사도 괜찮고. 분사 구문으로 해석하면 충격받아서, 충격받았기 때문에 데니는 어디를 돌아봤다 이렇게 해석을 할 거고, 분사로 해석하면 충격을 받은 데니는 어디를 향해 돌아왔다 이렇게 해석을 할 것 같아. 둘 다 나쁘지 않지. 자, 분사 구문으로 해석을 해보면 충격을 받아서 데니는 그 iron bell을 향해 돌아섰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bell, 종이란 뜻이고 iron이라고 하면은 그 철을 나타내는 말이야. 그 복싱 경기할 때 그 2라운드가 끝났다, 뭐 3라운드가 끝났다고 땡 칠 때 하는 그 종이 이제 쇠로 만들어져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iron이라는 단어를 쓴 것 같아.
들을 수 있었다. Back in his corner. 자신의 코너로 되돌아가서 he tried to communicate what had happened to his trainer. 그는 communicate, 전달하려고, 얘기하려고 했어. 그에게 발생한 것, 다시 발생했던 것을 전달하려고 했어. 자신의 트레이너에게. 밑줄 쳐볼까? had pp. 자, 얘도 과거 완료지. 자, 지금 상황을 생각을 해봐. 얘가 지금 이제 2라운드가 땡 끝나고 나서 코너로 갔어. 코너 이제 쉬는 곳 있잖아. 쉬는 곳으로 가서 그 코치님한테, 트레이너한테 얘기하는 거야, 지금. 나 지금 갑자기 귀가 들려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얘기를 하는 것보다 그 일이 발생한 게 더 예전이지. 그러니까 had pp 썼다라고 이해할 수 있겠지. 그리고 얘는 당연히 것이라고 해석을 하는 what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having never spoken before, his words were unintelligible. 전에 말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말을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가 하는 말은 이해할 수가 없었다, 알아들을 수가 없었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자, 이제 여기가 되게 중요해요. 보시면 his words가 이제 주어고 were 동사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가 분사구문인데 특이하게도 완료 시제와 분사구문이 조합된 거 보여? 자, having이라고 하는 요 ing가 이제 분사구문의 역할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have pp지. 그래서 이거를 어법적으로 완료 분사구문이라고 불러. 완료 분사구문. 완료 분사구문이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 얘보다 더 먼저 일어난 일이다 라는 뜻을 가져. 얘보다 더 먼저 일어난 일이다 라는 뜻을 가져. 다시, 그가 하는 말은 알아듣지 못하겠어. 얘가 지금 뭐라 뭐라 얘기를 하는데 못 알아듣겠어 보다 얘가 말을 전에 해본 적이 없었던 게 더 예전 일인 거잖아. 그치? 그래서 완료 분사구문을 쓰는 게 맞는 거야. 여기 별표 한번 쳐볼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야. 완료 분사구문. 해석을 할 때는 전에 말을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아. 적어볼게. 자, 말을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말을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완료 분사구문을 분사구문의 이전 시제, 다시 이전 형태로, 분사구문을 만들기 전 형태로 문장 전환을 해보시오에 대해서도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거든. 자, 요 부분을 이제 문장 전환을 할 건데 너무 좁으니까 오른쪽에다가 적어볼게. 자, 여기다가 적습니다. 자, 우선은 말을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라는 그런 의미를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내 생각에는 접속사는 as나 because 같은 거 쓰면 될 것 같아. 그냥 as로 적어볼게. 자, 그 다음에 주어는 he겠지.
그가 말을 해본 적이 없었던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시제를 잘 봐야 되는데 과거 시제보다 더 과거를 표현을 해야 되는 상황이야. 그래서 지금 우리는 had pp를 쓸 거야. Had never spoken before. 자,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콤마 찍네. 물결이 아니고 콤마 이렇게 찍어버리면 되겠지. 그래서 having never spoken before 이라는 말을 이렇게 바꿔서 쓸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 해석도 할 줄 알아야 되고 어법으로 문제를 냈을 때도 안 틀렸으면 좋겠어. 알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학원에서 수업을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문제를 계속 이러저러한 형태로 줄 거야. 뭐 누적 테스트가 됐건 어법 테스트가 됐건, 알겠지? 형태를 다양하게 줄 테니까 잘 기억하고 안 틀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unintelligible 이라는 요 단어 가지고도 한번 얘기를 해볼게. intelligible 이라는 단어가 이해할 수 있는 이란 뜻이야. 그러니까 알아들을 수 있는 이라는 뜻이라고 보면 되겠지. 근데 intelligent라고 하면은 총명한이란 뜻이거든. 어때? 생긴 건 되게 비슷한데 gent냐 jable이냐라는 차이밖에 없는 생긴 건 되게 비슷한 단어인데 의미가 완전 다르지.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말이 intelligible일까 intelligent일까 정도를 물어보는 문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금 이 지문 자체를 보면은 뭔가 자꾸 분사구문을 가지고 뭔가 이러저런 형태로 물어보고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had PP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대비를 하면 될 것 같고. 자, 단어 한번 적어보고. 자, though he was amazed at the sounds suddenly surrounding him. 자, 그는 비록 그는 놀랐지만, 소리에 놀랐지만, 어떤 소리? 갑자기 그를 둘러싸는, 갑자기 그를 둘러싸고 있는 소리에 놀랐지만 데니는 계속해서 싸웠다. 여긴 쉬운 부분이고. Despite the distractions, he won by a knockout that night. 그 분산에도 불구하고 혹은 그 혼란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겼어. 녹아웃으로 이겼어, 그날 밤에. 녹아웃이 뭐냐면은 이제 권투 같은 거 할 때 상대방을 딱 쳐가지고 상대방을 쓰러뜨리는 걸 녹아웃이라 그래. 뭐 그렇게 대단한 단어는 아니고. 그는 녹아웃으로 그날 밤에 이겼습니다 라고 해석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일단은 첫 번째 지문은 이렇게 마무리를 한번 해봅시다. 자, 지금 어법적인 부분들이 이렇게 자꾸 등장하는 게 보이거든. 꼭 알고 지나가자. 모르면 얘기하시고 피드백 해줄 테니까.
자, 그 다음에 자, 8-4번 갑니다. When Mary was growing up, 메리가 성장을 하고 있을 때, 뭐 성장을 할 때, girls were not expected to pursue advanced education. 자, advanced education이라고 하면은 발전된 교육 혹은 고등교육 정도로 이해를 하면 좋겠다. advanced라는 말이 발전됐다라는 뜻을 나타내는 형용사거든. 그래서 소녀들은, 여자애들은 기대되어지지 않았어. 뭐 할 것이라고 기대되어지지 않았냐면 고등교육을 추구할 것이라고 기대되어지지 않았어. 고등교육을 받으라고 기대되어지지 않았어. 뭐 이런 말이겠지. 자, all they were taught in school. 자, 이게 주어고 이렇게 수식을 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그들이 가르침을 받은 모든 것은, 학교에서 그들이 가르침을 받은 모든 것은 읽고 쓰고 가정적 돈을, 그러니까 finance라는 말이 이제 돈이라는 뜻이잖아. 재정이라는 뜻이지. 그러니까 가정의 재정을 관리하는 것이었다. 다시, 그들이 학교에서 가르침을 받은 모든 것은 단지 읽고 쓰고 그 집안의 재정을 관리하는 것뿐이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는데, 요거를 학교에서 가르침을 받은 모든 것은 이라고 해석해도 괜찮지만 해석을 할 때 그들이 가르침을 받은 것은 뭐뭐뿐이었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괜찮아. 다시, 학교에서 그들이 가르침을 받은 것은 뭐뭐뿐이었다, 뭐뭐가 전부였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괜찮거든. 자, 요 부분은 자기가 직접 입으로 해석을 한번 해보는 걸 추천합니다. 지금 일시정지하고 해석 한번 해보자. 해봤어? 안 해봤을 것 같은데 해봐. 자, 다시, 학교에서 그들이 가르침을 받은 모든 것은 뭐뭐다 이렇게 해석해도 괜찮고, 학교에서 그들이 가르침을 받은 것은 뭐뭐뿐이었다 라고 해석해도 괜찮습니다. 자, 아무튼 넘어갈게. 자, 하지만 메리는 보여주었다. 흥미를 보여주었다. 이러한 과목들을 넘어서서 흥미를 보여주었다. 여기서 말하는 이제 이러한 과목들이라고 하면은 뭐 가정적 재정을 담당하는 거, 아니면 뭐 읽고 쓰고 하는 거, 이런 걸 넘어서는 흥미를 보여주었다. 그래서 그녀의 삼촌이 가르쳐 주었다. 그녀를 가르쳐 주었는데 라틴어를 가르쳐 주었다 정도로 해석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At the age of 15, 15살의 나이에 she first encountered the strange symbols. 그녀는 처음으로 마주했다. 이상한 상징을 마주했다. 사용되어지는 어디에서? Algebra라고 하는 과목에서 사용되어지는, algebra는 대수학이라는 과목이야. 그러니까 수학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대수학이라는 과목에서 사용되어지는 이상한 상징을 마주했다. 그리고 그것들이, 여기서 말하는 그것들은 요겁니다. 그것들은 그것들은 그녀를 매혹했다. 그녀를 매혹했다. Determined to learn more. 자, determined to는 뭐뭐 하기로 결심한, 굳게 결심한이라는 뜻이거든. 근데 지금 determined to 자체는 뭐뭐 하기로 결심한이라는 의미이긴 한데 자리 자체가 분사구문 자리거든. 뭔 얘기냐? 자, 여기가 주어고 여기가 동사고 여기가 이제 분사구문으로 쓰였단 말이야. 그래서 결심한으로 해석하기보다는 결심 해서, 결심해서, 뭐 결심하여 정도로 해석하는 게 이 문장을 해석할 땐 좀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 그래서 더 배우기로 결심하여 그녀는 요청했다. 삼촌에게 사달라고, 그녀에게 대수학 책을 사달라고 삼촌에게 요청을 했습니다. When she received them, 그녀가 그것들을 받았을 때, 그러니까 그 책을 받았을 때, they introduced Mary to a whole new world. 그것들이, 그래서 말하는 그것들은 책이야. 책은 소개해 주었다. 메리를 완전히 새로운 세상으로 소개를 해 주었다. 그 진짜 신세계를 맛봤다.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것 같아요. While her days were taken up with traditional women's task. 자, 뭐뭐인 반면에, 뭐뭐이지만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되는 while인데, 자, 그녀의 하루하루는 뭐뭐로 채워져 있었지만, 전통적인 여성들의 일로 채워져 있었지만, 그녀는 즐겼다. 자유시간을 밤에 자유시간을 즐겼습니다. 자, 여기 그녀는 밤에 자유시간을 즐겼습니다. 뭐뭐 한 채로, 자, 여기가 이제 분사구문이야. 뭐뭐 한 채로 라고 해석을 할게. 뭐 한 채로? 그 공부에 빠져 있는 채로 밤에 자유시간을 즐겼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래 사전적으로 absorb라는 말이 흡수하다라고 우리가 많이 외우거든. 근데 그녀가 공부에 흡수되어 있는 거야. 그걸 우리가 빠져 있는 채로 라고 해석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 다시 absorb는 흡수하다라는 뜻이거든. 근데 absorbed, 흡수되어 있어. 흡수되어 있어. 아, 몰입하고 있구나. 빠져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거든. 그래서 absorbed in her studies를 해석을 할 때 그녀의 공부에 흡수된 채로, 그녀의 공부에 빠져 있는 채로 말을 살짝 다듬어서 해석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before long, 머지않아서, 머지않아서 she had mastered algebra. 그녀는 대수학을 마스터했다. 그리고 was moving on to geometry. 그녀는 기하학으로 이제 옮겨갔습니다. 다음 단계로 넘어갔다 정도로 이해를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8-3하고 8-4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